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화면 영상 제목 클릭하시고 밑에 텔레그램 주소 클릭하신 후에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서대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중요한 부분 한 가지만 다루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바로 금융투자 소득세 관련해서 제가 중요하게 급하게 말씀드릴 내용 있어서 정리하고 넘어갈 텐데, 다들 아시다시피 금투세 관련해서 최근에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금투세 관련 이슈들 잠깐 정리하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 폐지 동의서 관련해서 말씀드릴 내용 정리하고 넘어갈 텐데, 금융투자 소득세 다들 아시다시피 20년 6월에 문재인 정부에서 도입된 금융투자 소득세고요. 지금 4년이 넘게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폐지가 진행되지도 않고 또 유예 확실하게 나온 게 없죠. 여야가 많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 많은 기사들 나오고 있는데, 금투세 국회에서 빨리 결정해 주길 바란다. 개미들 분통이다. 금융위원장은 금투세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 끝내야 된다고 얘기하고, 금투세 안 된다는 분들, 주가 조작 때문에 있어야 된다는 분들 많은데, 자, 금투세 뭐 찾아보신 분들, 소식 들으신 분들 너무 많이 알겠지만 법도 잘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법 풀이까지는 해드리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숫자로 와닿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제가 1억을 투자해서 1년 동안 이 주식이 4억까지 올랐다고 아주 행복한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 3억의 수익이 생긴 거죠. 지금은 이 3억의 수익에 대해서 75만 원의 세금만 내면 되기 때문에 크게 이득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금투세가 시행이 된다면 1억에 투자해서 동일하게 4억까지 올라서 3억의 수익이 생겼을 경우 금융투자소득세가 진행이 됐다면, 자, 세금이 무려 6,875만 원이나 부여됩니다. 자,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6,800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물론 금액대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쉽게 3억 벌었을 때 6,800만 원이나 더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큰 손들이 국내 주식 시장을 떠나게 되겠죠. 저 같아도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나는 어차피 소액으로 주식하니까 큰 주주들 떠나도 별로 상관이 없는데 생각하시는 분들, 자, 금융위원장이 금투세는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끝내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국내 시장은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큰 손들이 다 떠나고 시장이 불확실하게 되면 주가가 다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어서, 아, 나는 어차피 조금만 하니까 상관없지 않나? 그 조금도 떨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 양봉 주식이 직접 이 금융투자소득세, 금투세 폐지 관련해서 동의서를 국회에 제출하려고 하는데, 저 혼자의 힘으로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같이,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면 같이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 일단 1번으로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관련해서 내용 정리해서 국회에 제출하려고 하고요. 만약에 제 의견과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은 010-4021 8678로 동의라고 남겨주시면 금투세 폐지 저와 함께 국회에 제출하는 여기 한 명씩 한 명씩 한 분씩 한 분씩 추가해서 국회에 제출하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동의하지 않는다, 나는 금투세 시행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이유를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참고해서 동의서 제출할 때 참고해서 같이 제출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동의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양봉주식입니다. 영상 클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채널 구독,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릴 종목 두산에너빌리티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관련 섹터입니다. 원전 관련 섹터인데 최근에 이 두산 합병 관련해서도 많은 이슈 있었고 원전 관련해서도 많은 이슈 있었는데 제가 영상을 왜 준비했는지 뉴스 기사 좀 보여드리면서 차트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일봉 차트 보여드리면 7월달에 주가 25,000원까지 한번 올라가고 하락세 조정 받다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모습 자주 반복하고 있으면서 크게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가 19,000원, 이거 도대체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 건지, 좋은 정보 없는지, 정보가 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등 다양하게 물어보시고 또 질문하신 분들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걱정하셨던 분들 더 이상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졌습니다. 왜냐면 자, 여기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엄청난 정보를 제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보내드리려고 영상 준비했고요. 해당 정보 발표되는 순간 주가가 많이 움직이게 될 텐데 미리 대응하는 방법 알고 싶다, 정보를 미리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번호 010-4021-8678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자료 보내드리고 또 대응 방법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운영하는 이렇게 텔레그램 또한 운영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하게 핸드폰 번호로 두산 남겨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정보 전부 말씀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영상에서 말씀드린 순간 영상이 삭제되거나 채널이 날아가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 정보 그래도 좀 유튜브 정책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딱 최대한 힌트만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기사인데요. 여기 해상 풍력사업 협력 MOU 기사가 있고 또 이렇게 구글에서 소형 원전 기업과 첫 계약을 했다. 원전으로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계획이다. 이렇게 기사가 있는데요. 자, 이 두 가지 기사를 보여드린 이유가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 호재 정보가 어떤 거냐면, 자, 원전 관련된 정보 한 가지 계약 관련해서 외국에 있는 모 기업과 역대급 계약을 진행 중에 있다라는 정보랑 또 해상풍력이었죠. 해상풍력 관련해서도 이거는 아직 계약은 아니고 좀 관심을 가지고 MOU, 다른 회사랑 MOU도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총 두 가지 자료가 여기 담겨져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두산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차트, 주봉 차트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주가 많이 올라갈 때 거래량 많을 때 어떤 이유로 주가가 움직였는지 뉴스 기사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기사 이렇게 원전 관련된 기사 나오고 또 호재 기사들 나오면서 주가 올라갔었는데요. 주가 올라가는 모습 많이 한 번씩 보여주다가 가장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분할합병 관련해서 이렇게 뉴스들 많이 나왔는데 이 부분 정리된 자료 또한 여기 조금 두 페이지 정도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보들 많이 발표될 때마다 주가에 영향을 많이 주면서 올라가고 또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주가 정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호재 정보인지 파악하기 어려울 뿐더러 파악했을 때는 당연히 이득 보셔야 되는 정보임에도 너무 늦게 파악하다 보니까 대응을 늦게 해서 오히려 손해보시는 경험 있거나 생기실 수 있고요. 악재일 때도 주가 떨어질 때 초반에 대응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계속 주가 떨어지게 되면서 더 큰 손해 보시는 경험 있거나 생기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렇게 정보 보내드리고 텔레그램 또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두산 남겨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말씀드린 정보 자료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두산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채널 구독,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쯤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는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이벤트 제가 매일 종목 차트 보면서 HTS 차트도 보고 각종 리서치 자료 보고 정보 찾아보면서 매일 한 가지 종목씩 주가 올라갈 만한 종목 매일 시작하기, 장 시작하기 20분 전인 8시 40분에 종목 한 가지씩 추천드리고 있고요. 행복하게 매일매일 하루 시작하시라고 행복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말씀드린 종목 딱 한 가지씩만 종목 추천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종목 받아보시고 행복하게 하루 시작하시려면 당연히 주가가 올라야겠죠. 그렇다면 제가 여태까지 이벤트 진행하면서 종목 추천드린 종목들 주가가 어떻게 올랐는지 또 어떻게 인증을 해드렸었는지 어떻게 보내드렸는지 그냥 보내드린 문자 내역 확 이렇게 인증을 해보려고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정보 유출도 있고 또 문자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제 핸드폰 다른 번호 없는 번호로 문자 보내놓고 올랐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다 보니까 제가 텔레그램하고 차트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실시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문 차트 켰고요. 이제 지금 보시게 되면 오늘 상장한 종목 두 가지 있고 또 10월 18일 이렇게 실시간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 인증해 드렸고요. 자, 지금 텔레그램 또한 제가 매일 8시 40분에 인증해드린 텔레그램 방이 있고요. 현재 시간 오전 10시 딱 지나고 있고 제가 매일 종목 추천드린 거 오늘 랩지노믹스 추천드렸죠. 랩지노믹스 13% 상승하고 현재는 11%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어제는 일진전기를 추천드렸습니다. 어제 일진전기 추천드렸고 일진전기는 17%까지 상승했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10월 16일 대화제약 추천드렸고요. 대화제약도 28.46%까지 상승했던 모습 보여지고요. 자, 유니테스트 10월 15일 유니테스트 16%까지 올라갔다가 종가 때는 조금 빠지긴 했지만 어쨌든 16%까지 상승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로 19%까지 주가가 올라갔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와이랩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20%까지 올라갔다가 마무리할 때 좀 빠지긴 했지만 20%까지 상승했던 모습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현재 시간 아까 쳤던 거 제가 수정 치게 되면 수정된 표시 보이시죠? 오전 10시로 수정된 표시 보이고, 자, 제가 네이버에 현재 시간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오전 10시 1분에서 지금 2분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지금 오전 10시 2분 치게 되면 오전 10시 2분 나오죠? 그리고 아까 수정했던 건 수정된 표시 있고 시간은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수정된 표시 여태까지 인증해드렸던 거에 수정된 표시가 하나라도 있나요? 자, 보이시죠? 수정된 표시 그 어디에도 없죠? 하나도 수정하지 않고 다 실시간으로 인증을 해드렸다는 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하나씩 다 8시 40분마다 인증을 해드렸고요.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 이렇게 보이실 텐데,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거 보여드렸고 텔레그램도 인증했는데 뭐 조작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물론 있을 수 있죠. 근데 조작을 했다면 영웅문 차트 조작하고 텔레그램도 조작하고 네이버 현재 시간까지 조작을 했다는 건데, 저는 그렇게 할 줄을 모를 뿐더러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해도 굳이 이렇게 조작했다고 하진 않겠죠. 그렇게 조작할 능력이면 다른 걸 했겠죠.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행복하게 하루 시작하시라고 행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종목 추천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만약에 조작을 했다고 한다면 상한가 가는 종목들 30% 거의 최소 20% 넘게 올라가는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다고 하지, 굳이 15% 혹은 10% 초반까지 올라갔다가 심지어 마감 때는 또 빠져서 마이너스로 끝나는, 종가 때는 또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종목들을 추천드릴 이유가 없겠죠. 그냥 무조건 다 올랐던 종목 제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추천드린 종목 상한가 갔습니다 하고 추천드린 게 낫지 굳이 떨어질 종목들 추천드릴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종목이 정말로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행복하게 하루하루 시작하시라고 제 핸드폰 번호로 010-4021-8678로 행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행복한 하루 만들어 드릴 테니까 종목 추천드릴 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하루 종일 하는 일이 종목들 찾아보고 종목 분석하고 정보들 찾아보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차트도 많이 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최근에 이슈 있었던 부분들 바로 바이오 관련주들 전부 다 찾아보고 아직 상장되지 않은 관련주까지 다 찾아보다 보니까 뭔가 수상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한 종목이 있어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박 한 번만 치게 되면 20배 이상은 우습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예를 들어서 종목 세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한양행, 다들 아시다시피 렉라자 미국 FDA 승인을 받고 나서부터 주가가 폭등을 했죠. 이렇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고요. HLB 그룹주 계열사 같은 경우에도 리보세라닙 FDA 승인, 여기는 신청까지만 했는데 물론 승인될 거라 생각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거절되면서 많이 떨어졌고요. 다시 재신청하면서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 누가 들어도 아는 코스닥 1위 그리고 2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종목인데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한 번씩 호재 기사, 호재 기술들 발표될 때마다 정말 많이 올라가면서 여기도 주가가 폭등을 했죠. 이렇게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술 개발 한 가지만 대박을 터뜨려도 정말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제가 준비한 종목 같은 경우 이런 바이오 관련 종목들 다 찾아보는데 뭔가 수상한 움직임, 세력들의 움직임 이런 부분들 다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제가 찾게 되면서 이 부분 조금 수상하다, 한번 찾아봐야겠다 해서 찾아보니까 내부 기술 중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파이프라인 두 가지랑 좀 준비 중인 한 가지 자료에 대한 정보를 찾게 돼서 이 종목 두 가지 확정적인 엄청난 기술 발표되고 한 가지도 만약에 성공하거나 임상시험에 돌입하게 된다면 혹은 승인을 받게 된다면 주가가 정말 많이 폭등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영상에서 어떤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했고 제가 이 부분만 보고서 또 회사 정보들 찾아보면서 알게 된 파이프라인이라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순간 영상이 삭제되거나 세력들의 움직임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010-4021-8678 제 개인 핸드폰 번호고요. 여기로 10 이라고, 왜냐하면 최소 10배, 많게는 20배 이상 올라갈 종목이니까 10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는 10배 이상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바이오 관련주 한 가지 엄청난 대박주 추천드릴 테니까요. 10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